Pasadena in July, July, hotter than the sun. I've got a beautiful memory, memory from summer of twenty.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요즘 며칠째 비가 계속 오고 있는데 비가 오다 보니까 날씨가 점점 선선해지고 있더라고요. 정말 재빠르게 가을이 왔는데 그래서 오늘은 더 늦기 전에 요청이 정말 정말 많았던 가성비 하울을 가져왔어요. 근데 팔만 원 이하 제품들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에프더블유 시즌 제품들이 조금 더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좀 저렴한 제품들 찾는 게 살짝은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로 설정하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일만 원에서 칠만 원대까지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팔만 원 이하로 가지고 왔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템들도 정말 정말 예쁜데 가성비 넘치고 퀄리티가 좋은 그런 제품들로 가지고 왔거든요. 거기에 제 취향 가득하게 이렇게 모아가지고 가지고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첫 번째로는 미쏘에서 이런 브라운 레더 자켓을 구매했습니다. 이번에 가을이 되면서 레더는 꼭 한 개쯤 구매를 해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떤 거를 살지 고민을 하다가 요거를 발견하고 요게 너무 예뻐서 바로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요거는 우선 전체적으로 품이 되게 널널한 편이거든요. 근데 기장감이 스탠다드한 기장감이라서 오버한 느낌이지만 엄청 오버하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너무 괜찮았고 저는 조금은 여유 있게 입고 싶어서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하니까 팔기장이랑 길이감이 딱 괜찮아서 너무너무 괜찮았고 이게 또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되게 흐물흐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뻣뻣하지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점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보통은 레더가 너무 빳빳하거나 아니면 너무 흐물흐물해버리면 핏이 진짜 안 예쁘게 나오는데 이거는 딱 적당하게 빳빳하고 적당하게 유연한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핏 자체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쁜 초콜릿 컬러라서 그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빅 포켓이 두 개나 있거든요. 이것도 진짜 너무 귀여운 포인트인 것 같아서 너무 괜찮았고 밑단이 스트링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물씬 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레더 자켓이긴 하지만 디자인 자체가 블루종의 느낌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데일리로 입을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괜찮았고 이게 광택감도 딱 적당히 반딱반딱거려가지고 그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광택감이 엄청 심한 레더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너무 심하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을 했었는데 딱 너무 예쁜 광택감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런 휘뚜루마뚜루로 입을 수 있는 레더 찾으시는 분들한테 진짜 너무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쓰리커에서 골지 니트 가디건을 구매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를 구매했거든요. 여러분 요거 진짜 핏이 너무너무 예쁘다요. 제가 원래 평소에 입던 스타일이랑은 살짝 다른 약간의 힙한 느낌이 들어가 있기는 한데 이게 전체적으로 몸을 되게 예쁘게 잡아주는 그런 핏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입어주면 진짜 세상 날씬해 보이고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그런 힙한 느낌이라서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감이 진짜 예쁜 아이보리 컬러라서 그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골지다 보니까 되게 짱짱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더 여유 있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괜찮았고 전체적으로 까슬거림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서 저는 이거 단독으로 입어주는 게 훨씬 훨씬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몸쪽에 보면 버튼이 세 개가 있는데 작은 버튼 두 개씩 세 개가 있거든요. 이게 작은 게 두 개씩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핏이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카라 부분도 one 카라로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그런 유니크한 느낌이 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여기 핏도 너무 예쁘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살짝의 아쉬운 점은 이게 진짜 깊게 파여 있어요. 여기까지는 단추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살짝 유교거리신 분들은 sleeveless 같은 거 입어주시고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게 두께감이 엄청 얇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두껍지도 않은 그런 적당한 두께감이라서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디너리 먼트에서 그레이 반팔 니트를 구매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너무 잘 산 것 같은 이런 귀여운 가을 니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또 반팔 니트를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제 체형 특성상 반팔 니트를 잘못 구매를 하면 너무 부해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패턴 없고 최대한 무늬가 없는 거를 선택했는데 이게 딱 적당히 부해 보이면서 뭔가 동글동글한 반팔 니트 특유의 느낌이 잘 살아가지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게 살짝은 라이트한 색감의 그레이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한 것도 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엄청 라이트하진 않아요. 근데 적당히 라이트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입어보자마자 너무너무 만족한 그런 옷이고 이게 넥라인이 살짝은 입술넥 디자인으로 되어 있거든요. 목 부분이 엄청 답답해 보이지 않으면서 적당하게 예쁘게 파여 있어가지고 그 점도 너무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께감이 너무 얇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두껍지 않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단독으로 입었을 때 살짝의 까스러움이 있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 까스러움을 좀 잘 참는 편이라서 괜찮은데 그 부분에 살짝 민감하신 분들은 그건 참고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니트 특유의 느낌이 되게 잘 살아있거든요. 되게 복실복실한 그런 느낌이 잘 살아있어가지고 저는 요거 이번 가을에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색감이며 디자인이며 되게 심플한 느낌이 있는데 뭔가 귀여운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피터앤 웬디에서 이런 부클 뷔스티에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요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근데 요게 이렇게 보면 블랙 컬러 같은데 컬러 자체는 차콜 컬러거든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봐도 그냥 블랙 컬러 같은 좀 진한 차콜 컬러라서 그 점은 참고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여기에 되게 진한 검정색인 느낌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워요. 우선 요거는 이렇게 부클 소재로 되어 있는 티인데 이게 암홀 부분이 엄청 깊게 파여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너 티를 잘못 입으면 저한테는 살짝 부해 보이더라고요. 부클 자체가 되게 복실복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제가 상체가 있는 편이라서 이걸 입었을 때 조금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 와이셔츠랑 같이 매치를 해주니까 그런 부한 느낌이 없이 근데 이 부클의 귀여운 느낌은 살아있게끔 연출이 돼가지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사실 와이셔츠랑 매치하기 전까지는 이거 괜히 샀다 싶었는데 와이셔츠랑 매치를 해주니까 훨씬 더 귀엽고 훨씬 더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거 완전 추천을 해드릴게요. 가을은 또 레이어드의 계절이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엄청 춥지 않으니까 와이셔츠랑 같이 매치를 해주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런 귀여운 비스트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이 블라우스 진짜 너무 귀엽고 예쁜 블라우스거든요. 이거는 스프링콤마에서 구매한 토리 리본 긴팔 블라우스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우선 이거는 전체적으로 되게 귀여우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블라우스거든요. 전체적으로 프릴이 포인트인 그런 블라우스인데 이게 좀 독특한 게 일반 블라우스는 단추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리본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리본으로 묶어야 이게 여며진다. 처음에는 이 부분이 살짝은 당황스럽긴 했는데 이 리본이 안쪽까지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옷 원단 보면 이렇게 줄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안에 줄이 있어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쉽게 풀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살짝은 당황했지만 입었을 때 쉽게 안 풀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괜찮은 느낌이 있어요. 이게 기장감이 살짝은 크롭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스탠다드에서 아주 살짝 짧아요. 그래가지고 밑에도 살짝은 벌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렇게 은근히 보이는 걸 솔직히 좋아하거든요. 그런 포인트가 너무너무 예쁜 블라우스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몸통은 되게 딱 잡아주는데 여기 팔 쪽은 살짝 아방한 핏이라서 되게 귀여운 느낌도 나더라고요. 뭔가 이거 하나 입어주면 진짜 확 꾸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진짜 가을철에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두께감도 엄청 얇지 않거든요. 그냥 딱 적당한 일반 블라우스 두께감이라서 저는 이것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크렘모의 스트로크 셔츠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제가 또 셔츠 광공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셔츠 예쁜 거 어디 없나 이러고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봤었는데 제 마음에 쏙 든 게 요거라서 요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저는 이때까지 셔츠를 구매했을 때 블라우스 느낌보다는 진짜 셔츠 같은 느낌의 셔츠를 많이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셔츠인데 살짝의 블라우스의 느낌도 있어가지고 뭔가 이런 느낌이 좀 더 귀엽게 입을 수 있고 뭔가 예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보자마자 이거다 하고 구매를 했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우선 요건 전체적으로 진짜 오버핏한 사이즈거든요. 너무 방방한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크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기장감도 엄청 길진 않아요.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품이 진짜 큰 그런 셔츠다 보니까 이걸 다 빼서 입는 것보다는 바지 안에 넣어서 입어주는 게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하실 분들은 그렇게 입어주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요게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요 카라인데요. 요 카라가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 카라가 엄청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작지도 않은데 이게 좀 깊게 파여 있어요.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니트처럼 엄청 파여 있는 건 아니고 딱 적당하게 파여 있어가지고 살짝은 세일러 카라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의 카라 느낌이 나가지고 뭔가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나서 너무 괜찮았어요. 그리고 얘는 살짝은 얇은 셔츠라 가지고 딱 지금 같은 계절에 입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이 낮에는 조금 덥기는 하거든요. 근데 일교차가 조금은 심하니까 뭔가 그럴 때 입어주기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낮에는 그냥 팔을 걷어주면 되고 이제 아침 저녁에는 팔을 내려가지고 입어주면 되니까 이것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셔츠였어가지고 완전 추천. 그 다음에 프렌치오버에서 이런 베이지 라운드의 긴팔 티를 구매해봤습니다. 저는 보통 기본 티가 죄다 화이트 아니면 아이보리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다양하게 구매를 하고 싶어서 이번에 한번 이렇게 그레이 컬러를 구매해봤는데 여러분 이거 핏이며 색감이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기본 티를 고를 때 목이 엄청 답답한 기본 티를 고르지 않거든요. 저는 목이 엄청 긴 편이 아니라서 여기가 좀 트여 있어야 조금 날씬해 보이고 시원해 보여가지고 이렇게 살짝은 좀 파여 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딱 정말 제가 좋아하는 그런 시원하게 파여 있지만 엄청 깊게 파여 있어서 입기에 부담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아서 너무너무 괜찮았고 이게 골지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되게 쫀쫀해요. 이게 전체적으로 두께감이 엄청 두껍지 않지만 그렇다고 엄청 얇지도 않거든요. 근데 딱 적당히 보드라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괜찮았고 이게 입었을 때 몸을 진짜 너무 예뻐 보이게 잡아주더라고요. 이거 진짜 기본 티로 너무너무 잘 샀다 싶었어요. 그 다음에 오디너리 먼터에서 구매한 이런 핀터 셔츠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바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이번 가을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우선 여기에 카키 컬러라고 되어 있는데 카키보다는 이게 브라운 톤에 카키 컬러 한 방울 들어간 그런 컬러감이거든요. 완전 브라운도 아니면서 그렇다고 완전 카키도 아니라서 색감이 되게 오묘하니 예뻐요. 이게 어떻게 보면 황토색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 바지는 전체적으로 되게 탄탄하거든요. 여기 원단 자체가 조금은 도톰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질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기장감이 살짝은 짧아요. 근데 이게 핀턱이 잡혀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뭔가 동그란 느낌이 있거든요. 입어주면 탄탄한 느낌이 들면서 되게 귀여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전체적으로 핏이 너무너무 예쁘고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이게 주름이 쉽게 잘 안 져요. 그래가지고 그 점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다. 그래서 가을에 입기 좋은 이런 숏팬츠 찾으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을 해드릴게요. 진짜 귀여워요. 이거 입어주면 너무 귀여워. 그 다음에 크랜무에서 구매한 데님 반바지예요. 이것도 진짜 아주 너무너무 귀여운 데님인데 이거는 기장감이 아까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조금은 더 긴 기장감입니다. 그렇지만 이 기장감이 애매하게 긴 기장감이 아니라 딱 너무 귀엽게 적당한 기장감이라서 너무 괜찮았고 이게 컬러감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찐청 컬러인데 완전 찐청의 딥한 느낌보다는 좀 파란 느낌에서 좀 딥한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가을에 입어주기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진짜 탄탄한 느낌이 있어요. 이것도 엄청 두껍진 않은데 그렇다고 흐물흐물한 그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입어주면 진짜 너무 귀엽다요. 그리고 이것도 바지가 이렇게 핀턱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허리는 정 사이즈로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허벅지 쪽 부분이 되게 널널하게 나왔어요. 이것도 되게 원단을 많이 쓴 것 같은데 이 허벅지 부분이 엄청 널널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귀여운 느낌이 확실하게 살아서 너무 괜찮았어요. 그래서 가을에 진짜 편하면서 너무 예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진짜 추천을 해드리는데 허벅지 부분도 꽤나 널널한 편이라는 거, 그 점은 참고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리에에서 이런 워싱 데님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원래 이런 워싱 디자인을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뭔가 워싱 디자인을 잘못 구매하면 되게 촌스러운 느낌이 확 살아가지고 평소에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들고 있는 데님을 보면 되게 다 무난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이번 가을에는 그래도 하나쯤 구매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유리에서 이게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냅다 구매를 했는데 너무 괜찮다. 그리고 이거 바지가 엄청 탄탄하진 않지만 그래도 입어주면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거든요. 그리고 하이 웨이스트의 와이드 팬츠라서 되게 다리가 길어 보이는데 저는 와이드 팬츠를 잘못 입으면 전체적으로 되게 엄청 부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와이드 팬츠 중에서도 너무 크기만 한 그런 제품들이 꽤나 있는데 이거는 적당히 슬림한 느낌의 와이드 팬츠라서 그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허리며 허벅지며 전체적으로 되게 괜찮은데 길이감이 조금은 깁니다. 이거를 입을 때 에어포스를 신어주고 신어줘도 되게 땅에 끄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기장은 살짝 수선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핏이랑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바지라서 이것도 이런 빈티지한 무드의 워싱 데님 찾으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프렌치오브에서 이런 핑크 데님을 또 구매해봤습니다.
여러분, 요거 색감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제가 핑크 데님을 봄에 한번 구매를 했었는데 그때는 파스텔 핑크를 구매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계절이 가을이잖아요. 근데 가을에는 조금 더 딥한 컬러감을 입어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조금은 딥한 핑크를 찾고 있었는데 찾다가 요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우선 요거는 딥 핑크 컬러긴 한데 실제로 보면 살짝 자주색이랑 핑크색이랑 섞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자주 핑크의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와이드 팬츠다 보니까 기장감은 살짝 긴 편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유리의 바지보다는 조금은 짧아가지고 그 점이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것도 너무 추천을 해드리는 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와이드 팬츠 너무 벙벙한 거 싫어한다 했잖아요. 근데 이것도 적당히 벙벙하면서 적당히 슬림한 느낌이 같이 있어가지고 진짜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딱 입어주면 바로 슬림한 느낌으로 착 빠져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바지입니다. 솔직히 가을철에 컬러 포인트 주기가 진짜 어렵잖아요. 근데 이거는 딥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딱 바지로 컬러 포인트 해주기 너무 괜찮아서 완전 추천을 해드리고 이거는 원단이 살짝은 두툼하거든요. 덜 흐물거리는 그런 데님이라 가지고 이런 점이 너무 괜찮았어요. 진짜 이것도 가격 대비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라서 완전 완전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블랙업에서 이런 헌팅캡을 구매해봤습니다. 뭔가 가을 하면 또 이런 헌팅캡이 유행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걸 구매해볼지 고민을 하다가 뭔가 블랙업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서칭을 해보다가 딱 요게 있길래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요거 진짜 너무 심플하니 예뻐요. 근데 이게 살짝 단점은 이렇게 버클이 있는데 이게 조절이 되는 버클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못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조절이 안 돼. 그래가지고 그 점은 살짝 아쉽기는 했는데 요거를 써주면 진짜 바로 포인트가 되면서 뭔가 좀 더 시크해 보이면서 유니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옆머리랑 잔머리를 빼서 주니까 좀 더 귀여운 느낌으로 이게 너무 딱 달라붙어가지고 얼굴이 커 보이는 느낌으로 연출이 안 돼가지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이런 헌팅캡은 캡모자랑은 다르게 진짜 꾸미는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손이 잘 안 갈 것 같아가지고 이불로 좀 가성비 있는 제품을 선택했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진짜 가끔 기분 전환용으로 이렇게 써주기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 오늘도 이렇게 가을이 확 오기 전에 가성비 있는 가을 패션하울로 가지고 왔는데요. 솔직히 아우터만 아니었으면 오만 원 이하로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었는데 저 아우터를 포기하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살짝 금액대를 높여가지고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아이템들 위주로 가지고 왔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한번 구매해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들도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 솔직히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하울 옷들보다 지금 하울 옷들이 더 마음에 들어요. 이게 실화인가?
<laughs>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저 따라 구매하시면 되게 만족스러운 쇼핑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